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탈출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삼십 초 남았습니다. 클러치.
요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개운하네.
무결점 플레이.
에이.
카메라 작동 중.
다 heaven이야?
누가 눈 감으래?
Heaven 났어. Heaven. 아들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 네온.
간다!
내가 웃겼냐? 물 안 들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와.
이동 준비 완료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명 처치.
나 백오자.
하나 보내.
Nice.
감옥 작동. 감옥 작동. 레이나 처치.
어, 클립이다. 클립각이다. 클립각이다. 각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클립각이다. 클립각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니, 한 발, 한 발, 한 발. 아, 야, 가자. 어, 클립이다.
잠깐 쉬자.
저기요. 준비 완료.
운반자가 쓰러졌다.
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걸로 셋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